장안문은 수원화성의 북문이자 정문입니다. 보통 성의 남문을 정문으로 정하지만 조선시대 당시 정조가 한양으로부터 수원에 올 때 가장 먼저 맞이하는 문이 북문이었기 때문에 북문을 정문으로 정했습니다. 잘 다듬은 화강암으로 쌓은 석축에 홍예문을 냈고 그 위에 정면 다섯 칸, 측면 두 칸의 다포 양식으로 이루어진 중층에 문루가 세워져 있습니다. 또한 가운데 홍예문이 나 있는 벽돌로 쌓은 옹성이 있으며 양옆에 다른 성벽보다 높이가 약간 높은 두 개의 적대를 설치했습니다. 장안문의 이름은 중국의 옛 왕조인 전한, 수, 당나라의 수도였던 장안에서 따온 것으로, 이는 당나라 때의 장안성처럼 화성 또한 융성한 도시가 되라는 정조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장안문은 조선시대의 왕인 정조의 강력한 리더십을 보여주는 것이어서 서울의 숭례문보다 더 크고 화려하게 건축함으로써 자신의 아버지인 사도세자에게 효도를 실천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정조왕은 자신의 효도를 실천하기 위해서 서울의 궁궐을 벗어나서 자신의 아버지인 사도세자의 묘가 있는 화산까지 가는 과정에서 십삼 일간의 여정이 필요했는데 자신의 안전과 편안함을 고려하지 않고 위험을 감수하는 대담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적의 침략을 대비하기 위해서 만든 성이 아니라 자신의 아버지에 대한 효도와 존경심을 위해서 정조는 성을 만들어 사람들이 모여 사는 마을을 형성하고자 했으며, 수원 행성에 머무는 동안에 자신과 국가의 안정을 위해서 잠재적인 적들을 대비하는 치밀한 방어장치들을 만들었습니다.
한국의 조선시대 업적이 특출한 왕이었던 정조는 역대 왕들 중에서 상당히 오래 살았던 왕으로 수원화성과 화성행궁이라는 위대한 건축물을 후세에 남겼고 오늘날의 수원시를 창조해 냈습니다.